원자력 발전은 핵분열 반응에 의해 발생하는 열로 증기를 발생시켜 그 증기로 터빈을 돌려서 전기를 발전시키는 원리입니다.
발전소는 별일 없대요? 무슨 별일이야? 지진이 났잖아요.
냉각제 수위가 너무 낮아졌습니다. 냉각수 온도가 급상승하고 있어요.
이게 뭔 일이고? 뭐 사고가 다시 나는 것 같다.
일을 이렇게 하십니까? 사고 사실을 숨기다니요. 이게 말이 됩니까?
여기다 다 뒤진다. 소장님, 격납 건물 내부 압력도 너무 높습니다.
420이야. 이러다 폭발한다고!
또 빨리 보내라고 새끼야!
방출이라니요. 배관 교체 작업만 하면 된다면서요.
보고받은 것보다 상황이 더 심각한 것 같습니다.
벤트 대기하랍니다. 주민들 소개령이 내려졌어요.
이 상태로는 2시간 이상 걸린다고 봐야 합니다.
더 이상 지체할 수 없습니다. 당장 방출시켜야 합니다.
주민들이 모두 대피할 때까지 기다리세요.
고작 17,000명 때문에 5천만 전 국민을 위험에 빠뜨리게 할 작정이십니까?
1만 7천 명도 우리 국민입니다. 그들한테 나머지 5천만 명을 위해 희생하라고 강요할 권리는 그 누구한테도 없는 겁니다.
미국을 비롯한 일본, 중국 등 주요 국가들이 국내에 거주 중인 자국민들의 본국 송환령을 내렸다는 건 그만큼 지금 상황을 절망적으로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.
지금부터 이곳은 제가 통제합니다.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되 그 절차가 복잡하고 사안이 긴박하므로 효력 발생 범위를 이 상황실 안으로 국한합니다. 동의해 주시겠습니까?
힘들어도 쉬지 말고 가야 된다. 최대한 멀리 가야 된다. 너무 늦었어. 말 안 하고 와가 미안하고 먼저 가가 미안하고 인사도 이래 해가 미안하고 고맙습니다. 억수로 고맙습니다.
기억하겠습니다. 꼭 기억하겠습니다.